남편이 일방적으로 재산을 처분한 것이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에 해당하는지. 이천이십오 무일만 칠백삼십. 남편은 아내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남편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을 장남에게만 연속하여 증여하였는데, 증여한 재산은 부부가 약 육십삼 년의 혼인생활 기간 동안 쌍방의 협력으로 이룩한 재산으로서 부부 공동생활의 기초를 이루는 거주지 등이거나 생계수단인 농경지의 거의 전부에 해당하는 것이었음. 아내는 남편이 재산처분행위로 인하여 부부 사이의 혼인관계가 부부 상호간의 애정과 신뢰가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훼손되었다고 주장하며 이혼 및 재산분할을 청구한 사안임. 대법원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란 부부간의 애정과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할 혼인의 본질에 상응하는 부부 공동생활관계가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탄되고 혼인생활의 계속을 강제하는 것이 한쪽 배우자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되는 경우를 말한다. 이를 판단할 때에는 혼인 계속 의사의 유무, 파탄의 원인에 관한 당사자의 책임 유무, 혼인생활의 기간, 자녀의 유무, 당사자의 연령, 이혼 후의 생활보장 등 혼인관계에 관한 여러 사정을 두루 고려하여야 한다. 이러한 사정을 고려하여 부부의 혼인관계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파탄되었다고 인정된다면 이혼 청구를 받아들여야 한다. 혼인생활 중 부양협조 의무 등을 통하여 공동으로 이룩한 재산의 주요 부분을 부부의 일방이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 배우자와의 협의나 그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처분하는 등으로 가정 공동체의 경제적 기반을 형해화하거나 위태롭게 하는 행위는 상대방 배우자의 기초적인 생존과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생활을 매우 곤란하게 하는 것으로서 그로 인하여 부부간의 애정과 신뢰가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훼손되었고 혼인생활의 계속을 강제하는 것이 한쪽 배우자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되는 경우라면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에 해당할 수 있다. 남편의 재산처분행위는 혼인생활 중 부양협조 의무 등을 통하여 공동으로 이룩한 재산의 주요 부분을 정당한 이유 없이 아내와의 협의나 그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처분하여 부부 공동생활의 경제적 기반을 형해화하거나 위태롭게 한 행위에 해당하고 이로 인하여 부부 사이의 혼인관계는 부부 상호 간의 애정과 신뢰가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훼손되었고 혼인생활의 계속을 강제하는 것이 아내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된다고 보기에 충분하다.